저희가 이제 주석을 이렇게 라벨을 한 개 붙였는데요. 이 라벨을 이제 이렇게 라벨 쪽으로 빠져나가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서 쓰는 게 아니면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안 하시면요. 그 여기 이쪽에 보시면 이쪽에 그 main method를 빠져나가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희가 빠져나갈 때 그 이렇게 첫 번째는 여기 라벨을 이렇게 가서 라벨을 빠져나가서 저기 이제 빠져나가게 만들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빠져나가는 거는 이제 라벨을 붙여두고 반복문 앞에 라벨을 붙여두고 브레이크를 쓰는 거죠. 브레이크 그 다음에 라벨, 라벨 이런 식으로 해서 라벨을 빠져나가게 만드는 거죠. 세미콜론 찍어서 첫 번째 방법은 라벨을 빠져나가서 만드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아싸리 여기에 있는 main method 요 밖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얘를 이제 밖으로 빠져나가서 이제 이렇게 공중부양하자라고 해서 쓰는 것이 return이에요. Return. Return 아시겠죠? Return하기 바로 전에 return하기 바로 전에 close를 시키면 되죠. Close, 스캐너를 close 시킨 다음에 return 해버리면 이 메인 쪽에서 빠져나갑니다. 이 메인에 해당되는 여기 메인에 쭉 있으면 이 메인을 빠져나가는 게 return입니다. 아시겠죠? Return. 그리고 이거는 이제 JVM 안에서 이제 빠져나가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아싸리 JVM에 있는 것을 종료를 시키자. 아시겠죠? 되셨나요? JVM에 돌고 있는 프로그램 자체를 완전히 다 종료를 시키자. 이런 게 있는데 그게 이제 그 exit라는 거예요. System 점 exit exit 이렇게 탈출 이런 걸 쓰시면 정상 종료니까, 의도한 정상 종료니까 0번. 저희가 의도한 정상 종료는 0번을 사용합니다. 0번. 그래서 0번 의도한 정상 종료 0번 써가지고 처리하는 거예요. 1번 저희가 그 브레이크 문을 쓰면, 브레이크 쓰면 이 switch for while문을 빠져나가는 줄 아니까 브레이크를 사용하는데 이때 그 스위치 문장만 빠져나가면 되는 게 아니라 while 문장도 빠져나가야 돼요. 그 두 단계를 빠져나가려면 라벨 같은 거를 붙이고 그 라벨을 빠져나갈 수 있도록 break label이라고 써라. 첫 번째 방법 아시겠죠? 두 번째 방법은 return을 써라. Return. Return을 쓰면 main method 들어왔을 때 누군가 main method 호출해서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그다음에 막 처리할 때 다시 이쪽으로 빠져나가겠다. Return을 쓰면 밖으로 빠져나가겠다. 메인 자체를 빠져나간다. 아시겠죠? 네, 처리가 되고 세 번째 방법은 아예 프로그램을 종료시켜 버리는 거예요. Program.exit 해가지고 종료를 하면 된다. 아시겠죠? 자, 되는지 한번 봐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라벨 붙인 거는 잘 되고 있죠. 라벨 붙인 거는 실행했을 때 0번을 누르면 뭐 프로그램 종료입니다 라고 쓰고 break while문 돼서 while문을 밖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While문 바깥으로 이렇게 빠져나가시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스캐너를 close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사 하는 거죠. 프로그램 코드가 다 돼 있기 때문에 끝난 거예요. 자연사 해버렸습니다. 아시겠죠? 자연사 해버려서 끝난 거고요. 두 번째 방법은 요거 이제 브레이크 부분을 주석 처리할게요. 주석 처리 하시고요. 스캐너도 주석 처리할게요. 스캐너 처리. Close, scanner close, 라벨 주석 처리할까요?
쟤를 이제 브레이크 라벨을 주석 처리하는 순간 얘는 안 쓴 게 돼버리기 때문에 경고가 나죠. 그래서 라벨도 쓰고 요거는 이제 옛날에 썼던 거니까 이렇게 작성을 해서 쓰고요. 자, 빠져나갈 때 사용하는 것은 return을 쓰면 된다. 여기 그 전에 스캐너를 닫아요. 스캐너를 점 close, close에서 닫으시고요. 프로그램 종료라고 찍고 그 다음에 close에서 닫고 그 다음에 return, turn return에서 쓰시면 return, 예, return 하시면 뭘 빠져나간다고요? Main method 아시겠죠? 얘는 main method를 빠져나가게 돼요. Main method. Return은 method를 빠져나가는 거예요. Method 처리한 게 main method를 빠져나간다. 빠져나간다. 그럼 다 끝난 거죠. 아시겠죠? Main method 끝. 이 밑으로 빠져나간다. 이 밑으로. 그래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되셨나요? 빠져나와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저희가 이렇게 써가지고 이제 이렇게 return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그러니까 다른 데서 그 메인 메뉴라는 게 있고 메인 메뉴에서 게시판으로 다 들어왔으면 return을 많이 사용하세요. Return. 그러니까 원래 주 메뉴에서 부메뉴로 들어오면 그 부메뉴에서 다시 주 메뉴로 갈 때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return을 많이 사용하세요. Return 이런 걸 많이 써가지고 보통 돌아가게 됩니다. 돌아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실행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F10 눌러서 실행하시면, 자, 1번 게시판 리스트, 뭐 5번 게시판 삭제, 다른 건 이제 이상한 글자 써볼게요. 이제 잘 처리가 되죠. 이제 선택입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셨습니다. 메뉴를 선택하셨습니다. 뭐 1번부터 5번까지 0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0 엔터 치시면 이렇게 프로그램 종료가 되고 프로그램은 완전히 종료된 걸 볼 수가 있다. 여기 보시면 프로그램이 완전히 종료됐습니다. 아시겠죠? 그 종료한 다음에 다른 프로그램을 실행하세요. 아시겠죠? 실행하실 때. 저도 잘 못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시켜서 죄송해요. <laughs> 죄송한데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종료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프로그램 종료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프로그램을 종료. 주로 여기서는 이제 얘가 주 메뉴면 프로그램 종료하는 방법을 많이 씁니다. 주 메뉴인 경우에. 지금 이제 메뉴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주로 이제 그 close 시켜서 것보다 이렇게 아니 이렇게 return해서 사용하는 것보다 여기서 완전히 프로그램을 끝내는 방법을 이제 사용해서 끝냅니다. 이렇게 사용할 때 쓰시는 게 저희가 return 주석 달고요. Return 이렇게 주석 달아주세요. 여기다가 이제 시스템. 자, 시스템 점 쓰시면 exit 빠져나가자 탈출 쓰시고 0이라고 쓰시면 돼요. 0이라고 써서 사용을 합니다. 자, 이건 뭐 하는 거냐면 이제 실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자바 프로그램을 종료하는 거예요. 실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종료시킨다.
이런 얘기고요. 시킨다. 제가 0을 가로가 각각 사이에다 0을 집어넣었잖아요. 0을 집어넣은 것은 의도한 종료입니다. 얘가 이제 프로그래머가 의도한 종료. 나 종료시키고 싶어서 종료를 했어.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종료 실행을 했어. 이런 얘기고요. 그 보통 다른 걸 쓰는데 뭐 그 외를 쓰면 그 종료하고 싶지 않았는데 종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류가 나서 종료가 된 경우입니다. 아시겠죠? 그 외에는 이제 오류가 나서 종료를 보통 시킨 걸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1번, 0번이면 정상 종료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그래머가 아, 여기서 종료해야 되기 때문에 종료를 시킨 거죠. 이해되시겠죠? 되었나요? 그 외 숫자에 대해서는 오류가 나서 종료를 한 걸로 보는 거예요. 되셨나요? 그래서 보통 이건 0번을 집어넣어서 종료를 시킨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F11 누르고요. 게시판 리스트 1번 정도는 한 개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에 가서 1번 엔터 쓰시고요. 0번 엔터. 그럼 이제 프로그램 종료가 돼서 끝납니다. 끝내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는 브레이크에서 라벨을 써라. 두 번째는 리턴을 써라. 3번은 system.exit 써라. 프로그램을 완전히 끝내는 것은 system.exit이다. method를 빠져나가서 이제 자연스럽게 끝낼 수 있는 거는 리턴이다. 아시죠? 그리고 이제 그 반복되어지는 문장을 빠져나갈 때 브레이크, 그다음에 반복되는 것에 라벨. 반복문 위에다가 라벨을 붙이는 거예요. 반복문 바로 위에다가 라벨을 붙이고 그 반복문 라벨이 붙여져 있는 반복문을 빠져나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빠져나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이제 브레이크 라벨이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반복문 위에 있는 라벨을 빠져나갑니다. 반복문 처리를 빠져나가게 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저희가 이제 브레이크 문장과 뭐 그 다음에 리턴, 그 다음에 exit, system.exit 이걸 전부 다 사용을 해봤습니다.